당신을 끌어안을 때, 그 숨결을 느낄 때, 내 안에 모든 건 새로워져. 휘몰아치는 기스에 두 배로 부서지며 널 알기 전 거부.
화려한 명예나 돈은 필요 없어.
당신이 없다면 아무 의미 없어.
이젠 내 삶은 오직 하나, 그대.
놓칠 수는 없어.
그냥 날 믿어. 자유로운 너의 영혼을 봐. 꿈을 이룬 널 상상해봐. 멈추지 않는 계절 속에 오 너와 나 단 한 번의 순간.
내게 말해줘요. 어떻게 떠나요? 가방을 챙기고 문을 닫고 돌아서면 되나요? 내가 누구인지 당신도 알잖아. 그대
시간을 건너,
기나긴 시간을 건너,
기나긴 시간을 건너
기나긴 시간을 건너와
바로 너와 나 단 한 번의 순간 지금 내 앞에 그대.
단 한 번의 순간 떠나자.
잘해, 좋아. 지금 둘 다 잘하는데, 그러니까 이게 딱 돼가지고 그냥 딱 놓치면 안 되고 계속 하고 있어야 돼요. 계속 봤을 때마다 한 번, 한 번, 두 번이라도 좀 하고 있어야지. 그래야지 이게 완전 내게 되면서 그게 된다고. 그 지금 좀 아쉽다고 말이야. 더 할 수 있는데, 그죠? 확실히 지금 주연님 같은 경우는 소리 낼 때에 어, 좀 뭐라 그럴까, 좀 이제 불안감이 없어요. 아, 내다가 이거 좀 못 내면 어떻게 하지? 이게 아니고 어, 쭉쭉 나가는 무언가가 있어서 그거는 굉장히 좋아. 그러니까 하나만 더. 그러니까 뭐냐면 자꾸 이렇게 좀, 좀 덤, 아까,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덤볐으면 좋겠어요. 그냥 좀 과감하게. 틀려도 좋으니까 과감하게 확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조금 그게 아직 좀 부족하거든. 감정을 더, 어, 표출을 하는 것에 조금 더 신경을 한번 써보세요. 내가 봤을 때의 콩쿠르스트는 그게 분명히 있어요. 옷도 그렇고 뭐 외모 하는 것도 그렇고 꾸미는 것도 그렇고 상대방한테 어필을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하면 잘 되는 건지를 본인이 알아. 잘 알아요. 어, 근데 이 자기 목소리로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상대방의 반응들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자기가 하면서 반응들 체크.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먹힌다, 저 포인트에서 이렇게 먹힌다라는 것을 반응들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더 중요한 거, 걷는 거 많이 하는데 어, 자기 몸을 더 준비를 해놓으세요. 체력적으로. 예. 왜냐면 이 시점 다음에는 내가 다시 운동을 할 거예요. 다시 운동을. 왜냐면 여기 안에서 다시 운동을 해서 튼튼하게 만들어서 건강하게 만들어서 올라가야 되는 단계가 분명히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encourage 되고 뭐 내가 멘탈이 건강해지고 좋은 얘기 듣고 해가지고 이 정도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는 다시 기본적인 거, 얘가 또 올라가야, 그거를 통해서 얘가 또 올라가야 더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이제 기대를 하셔야 돼요. 근데 그걸 알아가지고 또 써먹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그거 준비 잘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실 그 조실장님이 그 칭찬을 하나 하려고 그러는 건데요. 이게 여기서 이제 원장 레슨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일 대일이니까 어, 일 대일 수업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수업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. 난 이거 꼭 녹화가 됐으면 좋겠는데. 예. 왜 조실장이 이거 하면서 왜 듀엣 할 때 왜 저 사람밖에 안 나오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도와주는 게. 어, 우선은 첫 번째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 대일 레슨이기 때문에 누가 와가지고 듀엣을 하거나 뭐 하거나 이런 게 거의 불가능해요. 근데 이제 실장 오면서 뭐 저기다가 제가 말하는 거 뭐 정리해가지고 뭐 레슨 내용들을 이렇게 하면서 도움 역할을 지금 굉장히 충실하게 하는 거예요. 듀엣이 필요했을 때, 왜냐면 제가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소리도 잘 못 내고 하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말씀드리지만 건강상의 이유가 있습니다, 제가. 예. <laughs> 예. 아무튼. 그래서 저 친구가 다양한 곡을 지금 소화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 합을 맞춰야 되는 작업에서는 이제 제 최측근에 있는 조실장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해주는 겁니다. 만약에 이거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연락 주세요. 예. 예, 난 진짜 저 실장 하는 거 너무 못 보겠다. 예. 저 실장이 잘렸 얼굴이 나오는 거야.
왕자님 오늘 조실장 또 잠 못 자요.
봅시다. 재밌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우리 조실장님이 정말 곡을 다양하게 너무너무 많이 알고 계시고 그 부분을 학생들이 필요하면 자기가 준비를 해서 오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참 감사하죠. 사실 주연님도 아마 감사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어, 그 부분을 제가 좀 칭찬을 드리기 위해서, 칭찬 아닌 것 같지만 칭찬이에요. 네.
<laughs>
조 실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. 너무 수고를 하고 해주고 계시니까.